여주 진상미는 전 국민 1%만 먹을 수 있는 귀한 쌀입니다. 여주 농민들은 큰 자부심을 갖고 우리 진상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보다 더 철저한 토양관리와 수분 함량을 정확히 지켜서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GAP 쌀입니다. 여러분, 여주쌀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등급별로 모양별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가짓수를 여러 가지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여주 고구마 참 맛있어요.
아, 여주가지 색깔 참 이쁘고 참 좋아요. 전국에서도 어떤가는 참 내 자식같이 잘 키워놨네.
어디 가나? 가는 거지?
예, 여주의 그 배난 이 토질이 좋아서 이 당도도 높고 또 이 먹었을 때 아삭한 맛이 입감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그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뭐 이 농약 잔류 성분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여민낙두는 우리 여주 자체쌀로 만든 아주 세 번을 발효해서 맛이 깊은 전통주입니다.
지역 주민들의 땀과 얼을 바탕으로 화합의 장을 열고 우리 지역만의 풍족한 특산물을 고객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2회 여주 선비 장터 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주 선비장터 축제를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많이 많이 오세요.